어? 왜 마이너스가 됐어? 못 먹었다. 큰일 났다 나. 아하. 옐로우 거기 왜 들어갔어요? 왜 옐로우? 터졌네. 와. 잠깐만. 저 칼 던지면 모르는 거 아니야? 되나? 잠깐만, 버저비터다. 0%. 설마? 자, 가도 될까요 이제? 가겠습니다. 빌드 같아요. 옐로우 모리 그린 무의식. 어? 왜 마이너스가 됐어? 못 먹었다. 큰일 났다 나. 힐 주세요. 힐. 그러니까 불사융합석 뛰라는 이유가 이거예요. 자, 1, 2 왼쪽, 3, 4 오른쪽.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차피 딜이 안 들어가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와, 아프다. 그리고 저거 패링으로 막으셔도 됩니다. 자, 딜하세요. 딜하세요. 끝나가요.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저희가 나벨 들어갈게요. 그린 왜 후퇴하셨어요? 터졌어요? 아, 잡트 잡다가? <laughs> 잡트 안 잡아도 돼요. 처음에 0페이지 때는 잡트 안 잡아도 됩니다. 잠깐만. 지금 들어가는 게 맞겠네. 들어갈게요. 전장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태아나 잡아주십시오. 자, 우리 이제 1페이지는 다 할 줄 알죠? 선에 안 닿게 하세요. 선에 안 닿게. 자, 이거 버퍼님이 먹고 밀어주십시오. 나머지는 요거 딜 할 수 있거든요. 일단 그 딜러 두 분은 처음이시니까 피하는 데만 주력하세요. 요렇게 하면은 클리어예요. 자, 올려주세요. 신나게 딜하세요. 잘 참으셨어요 지금까지. <laughs> 할 줄 아는 분들이 하세요. 이제 8개가 모이면은 뻥 하고 터집니다. 한 번만 더. 됐다 됐다. 아직 아포는 안 왔을 테니까 신나게 패시죠. 패턴이 떠버렸네. 잘 아시죠? 요거 피하는 거. 무력화 떴다. 아포 아껴뒀다가 전장 정리하는 데 쓰죠. 교대 준비 부탁합니다. 레드 나왔고요. 옐로우 들어가셨고, 오, 이거 큰일 났네. 우리 아포 있죠? 여기 들어가자마자 아포 써줘요. 빨리 잡아야 돼요. 우리 왼쪽으로 한 칸, 위로 세 칸. 얼른 얼른. 일각 끝나기 전에 잡읍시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잠깐만요. 타겟 중 E1. 옐로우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D1으로 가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이거 잡아주고 가겠습니다. 이게 연속으로 막 들어가면은 파티 터질 가능성이 너무 높아서. 저희가 아니마 들어갈게요. 그린은 전장 정리하고 코인 챙기고 해주십시오. 패턴 나오기 전에 한번 잡아보죠. 오케이. 아니마 2페이지 들어갑니다. 대표님 오늘 밥을 좀 늦게 먹을 것 같다이. 근데 나 이거 재밌어서 할래. 빵야. 오케이. 자, 아포 준비 올려주세요. 무의식 가주셔야 되는데 무의식. 옐로우 거기 왜 들어갔어요? 왜 옐로우? 거기 빨리 잡고 무의식 먼저. 무의식. 자, 20초 후에 아니마 나갈 건데 우리가 태아나 가도 될 것 같고 일단 한번 볼게요. 상황 파악 좀 해봅시다. 8분 26초. 그린 확실하게 버텨주세요. 우리가 태아나 갈 테니까 옐로우가 아니마 마무리해주세요. 태아나 go. 모이세요 모이세요. 가운데 가운데. 보스한테 붙어요. 보스한테. 맨 마지막에는 밖으로 나와야 돼요. 발밑 보고 나와요. 오케이. 자, 차크람 패링 해줘요. 패링. 다 어디 갔어? 뛰고. 자, 이거 빨리 살아나서 다 제거해요. 빨리. 얼른 제거해야 돼. 제거. 제거해요 빨리.
저희 코인 버프 하나 쓰겠습니다. 자, 우리가 빨리 여기 마무리해야 됩니다. 여기서 시간 끌려가지고 공대 터질 수도 있어요.
도망칠 곳을
옐로우가 모리 가주세요. 우리가 이거 빨리 정리합시다. 아포 남아있으니까 빨리 빡딜. 다시 오른쪽. 오른쪽으로 빨리 뛰어요. 얼른. 오케이. 자, 딜딜. 아이고, 끝났네. 나벨만 잘 버텨주면은 간섭해가지고 클각 나오거든요. 패세요 일단. 빨리빨리. 무력화 뽑아야 돼요. 오케이. 하나 더 오른쪽. 손트도 나오네. 옐로우는 그거 정리하고 나서, 모리 정리하고 나서 손트 잡아주시죠. LD를 내려가겠습니다. 옐로우가 손트 정리해주시면은 깔끔할 것 같아요. 우리가 LD를 최대한 많이 잡아놓고 마무리할 수 있게 준비하면 되니까. 2분 23초. 잠깐만, 이거 좀 애매한데. 그럼 정 안되면 후퇴 버프 한번 쓸게요. 자, 요거 왼쪽 오른쪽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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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다가 유도가 딱 시작될 때 가서 딱 붙이면 돼. 안 됐나? 안 됐구만.
보호해드릴게요.
교대해야 되는데 차라리 저희가 교대를 할게요. 잠깐만, 옐로우 들어갔어요? 그린이 LD를 가주세요. 이거 클각 나왔거든요. 우리 코인 챙기러 가겠습니다. 악몽 갔다가. 그리고 죽트 나오면은 죽트 잡아가지고 칼 뽑고 클각 볼게요. 잠깐만, 얘 무의식이야? 1분 45초. 애매하네. 그냥 계속 죽트 안 잡고 시간 남았으니까 코인 챙길게요. 무의식 나올 때까지. 뭔 말인지 알지? A2, A2. 생성 중 53초. 괜찮겠다. A2 끊어주고 무의식 갈게요. 강화 참태하에. 자, 성축 드세요. 성축. 이거 그냥 터트릴게요. 후퇴. 아, 이거 무의식 갉아먹고 있어. 일단 무의식 들어왔으니까 요것만 빠르게 정리해봅시다. 이걸 빨리 잡고 LD를 깨줘야 되는데 이거 패턴 해야 됩니다. 패턴 해야 돼요. 안 이어진 사람만 패는 거예요. 이어진 사람은 패턴하고. 아하, LD르도 못 깼고 이거 어쩔 수 없다. 2번 버프 쓸게요. 얼른 살고 우리가 빨리 요거 깨고 LD를 밀어줘야 돼요. 이거 딜해야 돼. 패턴 말고 딜해야 됩니다. 딜하세요. 딜. 요거 우리가 끝내줘야 돼요. 55%. 패턴 한 번만 잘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잘해봅시다.
당신이 막아낼
요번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사람 다 두 개씩만 해주면 돼요. 아, 안 됐나?
수 없습니다.
터졌네. 와, 옐로우가 LD를 간섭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어떻게든 LD를 잡아야 돼요. 자, 일단 들어가십시오. 이거 혼자 될라나?
당신이 어떻게 대응할
혼자 질량이 되나?
경고
되는지만 확인해보자. 아, 되긴 되네. 아, 되긴 되는구나. 자, 아포를 올려주세요. 야, 이거 아포 딱 올리고, 잠깐만. 저 칼 던지면 모르는 거 아니야? 빨리 뛰어봐. 옐로우 던져줘요. 칼. 잠깐 우리 들어가는 거 확인하고 던져요.
됐어요. 던져줘요. 설마? 되나? 잠깐만, 이거 되면 초대박인데? 될 것 같기도 해. <laughs> 야, 됐다! 잠깐만, 버저비터다! 0%! 0%! 와! <laughs> 야, 이 초대박이네! 와! 39분 56초 뭐야? <laughs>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짜릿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소름 돋는 거 뭔지 알아요? 하드를 또 해야 된다? <laughs>